예, 이번에는 사 번입니다. 다음 프로그램에서 삽입 부분에 삽입 불가능한 문장 두 개를 고르고 그 원인을 설명해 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method overriding을 이제 overriding이 되냐 안 되냐를 따져보기 위한 문제일 텐데요. 삽입이 되면 에러가 되는 문장. 자, 책을 보시면 클래스 C, 아, 요 앞에 public이 책에는 붙어 있죠. 그 부분은 빼, 빠져야 됩니다. 예, 하나의 프로그램에 public 붙은 클래스가 두 개가 있을 수가 없죠. 자, 그, 여러분들 삭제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 번 라인의 public은 자, 클래스 C, 그 다음에 protected integer cc integer x return 제로. 자, 하나의 method가 선언되어 있는데 method의 한정자가 protected예요. 자, method가 overriding 될 때는 예, 그 overriding 되는 method는 아버지 클래스에서 선언된 한정자보다 큰 범위를 가져야 된다. 큰 범위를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큰 범위란 얘기는 책에서도 본서에서도 설명했지만 public이 제일 크고요. 아무것도 안 붙은 게 큰가요? 그죠? 그 다음에 prote, 아, protected가 그 다음이고요. 그 다음이 예, 아무것도 안 붙은 거고요. 그 다음이 private이겠죠. 그죠? 자, 이 순서대로 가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어떤 것이 불가능할까요? 자, public integer cc integer x. 자, method가 overriding 되기 위해서는 뭐와 뭐가 같아야 된다? method의 이름과 매개 변수의 개수와 타입이 똑같아야 되고요. 반환 타입이 똑같아야 돼요. 똑같아요. 문제가 없네요. 근데 앞에가 뭐예요? public이에요. public이니까 문제가 없겠죠. 왜냐하면 protected보다는 public이 크니까. 자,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문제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private integer, 요건 뭐 문제가 있나요? private integer cc. 자, 일단 이거는 코멘트 처리를 해야 되겠죠. 앞에 거는 다시. 얘는 문제가 있냐 없냐? 문제가 있네요. 얘는 private integer cc 뭐 다 똑같은데요. 뭐예요? 이것의 한정자가 private이에요. private이란 얘기는 뭐예요? protective 범위가 적죠. 공개하는 범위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overriding의 그 전제 조건이 method로 overriding 할 때 이 조건을 걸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조건을 걸은 이유는 위에 거를 치환한다는 얘기는 최소한 그것의 허용 범위는 그거보다 넓어야 된다. 이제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불가능합니다. 두 개를 고르라고 했는데 그 다음 걸 한번 볼까요? private integer cc long x, 이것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overriding이 되질 못했어요. 왜요? 매개 변수의 개수와 타입이 다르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아버지께 상속됩니다. 상속되면 얘 입장에서 볼 때는 뭐예요? 클래스 D 입장에서 볼 때는 같은 이름의 method가 여러 개 있는 꼴이 되죠. 근데 매개 변수의 개수와 타입이 다르죠. 그러니까 무슨 현상이 나타났어요? Overloading 현상이 나타난 거죠. Overloading. 자, 클래스 D 입장에서 볼 때는 뭐예요? Overloading이 된 거예요. method 씨씨가 하나는 integer x를 가지고 있고 하나는 long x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허용이 됩니다. Overloading 형, 어, 효과가 나타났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protected long cc integer x예요. 자, 이것은 왜, 왜 문제일까요? 왜 문제일까요? 다 좋았어요. method의 이름과 뭐예요? 매개 변수가 똑같아요. 그러면 overriding이 돼야 되는데 뭐가 문제예요? 반환 타입이 달라요. 반환 타입이 뭐야? 같아야 overloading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도 아, 왜 에러를 냅니까? 그대로 에, 그대로 그냥 Integer cc 해가지고 상속돼서 overloading이 되면 되지 않느냐. 자, overloading의 조건은 뭐예요? method의 이름과 매개 변수의 개수와 타입이 달라야 되는데 얘는 내려오면 method의 이름과 매개 변수의 개수와 타입은 같잖아요. Overloading의 조건이 반환 타입이 같냐 다르다라는 조건은 없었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이놈이 상속됐다라고 합시다. Overloading 됐다고 해도 요 method를 cc integer x를 가지고 호출하면 얘를 적용시킬 겁니까? 얘를 적용시킬 겁니까? 이건 문제죠. 그래서 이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overriding이 되려면 매개 변수의 이름과 개수가 똑같고 반환 타입까지도 같아야 된다는 조건을 붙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 번입니까? 이 번과 사 번이 불가능한 거예요. 나머지는 문제가 없죠. Protected integer cc 이것도 뭐예요? 결국에는 이거는 상속되죠. 매개변수의 개수와 타입이 다르죠. 얘도 개수와 타입이 다르니까 아무 문제가 없죠. 얘도 개수와 타입이 다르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 overloading 기법으로 예, 예, 된 것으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겠죠. 여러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과 사 번 문제. 왜 이 번과 사 번이 문제였어요? 얘는 private이다. 범위가 좁다. 사 번은 왜 그랬어요? 얘는 method overriding을 하려면 뭐도 같아야 된다. 반환되는 타입도 같아야 한다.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